많은 거를 변화시킬 수 있는 수술이기 때문에 그런 비대칭을 교정할 수 있는 찬스가 좀 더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바노바기 성형외과 권희연 원장입니다. 오늘은 가슴 비대칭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. 원인 중요하죠. 근데 일단은 가슴이 다 대칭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자체가 잘못된 전제예요. 그러니까 인체의 대부분의 구조는 짝으로 이루어진 것도 완벽히 대칭을 이루는 경우는 드물고 가슴도 마찬가지로 완전히 똑같은 경우는 잘 없어요. 근데 일단 그럼 비대칭이 어느 부분에서 있는지부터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, 당장 우리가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거는 유선 조직의 양, 그 다음에 유륜의 크기, 유두의 위치, 가슴 밑선의 높이, 그 다음에 흉곽의 돌출 정도, 이런 게 다 똑같지 않은 경우가 많고, 그런 원인으로는 그냥 태어날 때부터 좀 다른 경우도 있고, 성장하면서 유선 조직에 이제 발달되는 양이 차이 나는 경우가 있고, 모유 수유 이후 아니면은 비뚤 자세 이런 것 때문에도 좀 더 그런 비대칭이 심화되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가슴 비대칭이 어느 부분에서 있는지부터 생각을 해봐야 되고, 우리가 가슴 확대 수술을 할 거다 이러면은 그 비대칭을 최대한 개선하는 방향으로 수술이 이루어지는 게 좋겠죠. 근데 극단적으로 한쪽 가슴만 엄청 처졌고 한쪽은 안 처져서 한쪽만 하수 교정을 한다 이런 경우는 좀 드문 편이고, 그런 게 아니면은 대부분 보형물의 볼륨, 그러니까 크기라든지 아니면 이 높이를 통해서 양쪽에 이렇게 가슴 크기가 차이가 날 때 작은 쪽에는 살짝 더 큰 보형물을 넣는다든지, 아니면 흉곽 돌출 정도 차이가 날 때 높이가 다른 보형물을 넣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교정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축소술의 대부분이 유륜도 이제 위치를 옮겨주고 유륜 크기도 조정이 가능하고 밑선까지도 좀 조정이 가능한, 어떻게 보면 되게 많은 거를 변화시킬 수 있는 수술이기 때문에 확대가 아니라 그냥 축소를 한다, 혹은 유방 하수 교정을 하면서 확대를 같이 한다 이런 경우에는 그냥 단순히 유방 확대만 하는 경우에 비해서는 그런 비대칭을 교정할 수 있는 찬스가 좀 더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가슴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대칭이다 라는 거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실제로 보면 왼쪽 가슴이 조금 더 튀어나온 경우가 많은데, 그거는 인체 장기 중에 이제 심장이 가운데에서 약간 왼쪽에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어떤 통계에서는 한 70%의 여성들이 왼쪽 흉곽이 더 튀어나왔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, 그런 만큼 양쪽이 똑같지 않다고 해서 그거를 너무 힘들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. 그리고 만약에 유방 확대 수술이라든지 아니면 유방 하수 교정을 생각을 하고 계실 때 이제 그런 비대칭이 있는 부분을 최대한 개선할 수 있는 방법들, 뭐 보형물의 높이를 차이나게 한다, 뭐 크기를 차이나게 한다, 혹은 밑선 위치를 교정한다, 뭐 유두의 높이를 교정한다, 이런 방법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잘 고민을 해보시고 이제 성형외과 전문의랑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.